가자! 가자!
경품 추첨.
내리실 때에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좌석 주변과 저희 한국철도는 고객님의 행복한 여행.
여러분, 부산 여름입니다. 반팔 입고 있습니다.
그러고 있습니까?
탕국 해갖고 나물 해갖고
그래. 마지막 세상이다.
마지막 차례상.
할머니 또 왔다.
괜찮아. 야,
아따, 마 민성이랑 민재 많이 처먹네.
내 두드려 만다. 이거 니무코.
안 먹을 거야.
됐다, 하나 처리.
입니다.
또 먹네요.
아, 뭐 사이 좋네, 진이랑 할머니랑. 언니. 아빠 새 차 뽑은 기분이 어떠세요?
기분 좋지? 아이스 커피 size up해서 석잔 주시고요.
석잔.
네, 그리고 라떼 한 잔 추가요.
아빠 잘 마실게.
밤 달라고, 밤!
어?
밤 주시오.
우와!
계속 불렀는데.
아유, 그러셨구나.
잘 먹겠습니다. 예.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싸.
우리는 이거 먹는 날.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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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옛날처럼 막 계곡 아무 때나 가서 되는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우와. 물 진짜 맑아요. <laughs> 어떠세요? 기분이 좋아요? 응 말고 더.
응?
어때요, 기분이?
기분 좋아.
엉덩이 아파요.
<laughs> 예쁜데 와. 우리 손주겠네.
V V 빨리 V V 이어 가자!
이야! 가자!
죽이래! <laughs> 괜찮아.
저 동일세 됐구나.
어. 할아버지 손 하트.
먹고.
손 하트 이렇게.
이래.
어, 아니 이건 조금이고.
이래.
이렇게.
그래.
그래. 예. 안 보이는데 얼굴이.
엥?
방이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여기는 애들이 쓰는 방, 여기는 어른들이 쓰는 방입니다. 여러분, 갈비뼈가 부러진 저희 예쁜 고모예요.
이거 찍어줘야지 여기.
뭐라고?
이거 찍어줘야지.
고모, 우리 고모 죽는다. 저희 가족은 올 때마다 코스트코를 털어오기 때문에 이걸 다 먹고 간다는 게 놀라운 사실.
나물 나물이 하나가 없어. 가방 하나가 없는데.
진짜 진짜 귀엽다. 겨울씨, 겨울씨, 겨울이.
겨울이래? 겨울아. 겨울아? 겨울이 아닌 거 아니야?
<laughs> 그런가?
에? 왜?
들어갔는데 할머니가 쫓아내고 했어.
겨울아 일로 와. 겨울이 나와.
이 사돈집이다.
겨울이 나와.
사돈집인데 이거 어디 아침부터 오노? 오, 시간 한 시간 반쯤 남았네.
하나 민영이 아씨 우리 민쪽이 아니죠. 경.
민수, 민재,
아니 이쪽이 아니고 우리 쪽에. 우리 아니.
민영이.
뭘 벌어?
덕선이 엄마.
와, 덕선이 어머니.
네.
밥이 이거 돌이야 뭐야? 어머, 어머, 너 갑자기 왜 왔어? 어머, 겨울아.
야, 빨리 가라, 민지야.
뭐야? 뭐야?
야, 사돈집이 너무 자주 온다.
민지야, 데리고 가라 빨리. 그것도 놔놨거든.
고추장 주세요.
짱밥이야?
안 되지나?
근데
가방 밖에 나가면 안 되나 아니다.
빨리 보라.
숟가락하고 다 맞나?
참외.
진짜 많은데.
참외가 있는데.
오.
그냥 그거.
나네.
조개 잡았어, 조개.
어?
조개.
이거 아, 민성이.
밥을 빨리 먹은 자는 커피를 타야 합니다.
그렇네, 맞네.
경주 한 시간이면 경산은 1시간 반 걸리죠.
안 춥나?
오! 우와, 진짜네. 근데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 할머니?
너무 되지.
할머니 이거 하는 게 재밌어?
응.
빡세지? 우와. 진짜 크네. 자, 보여주세요. 오, 예! 바람 찹다. 좀만 하고 올라가자. 저긴 저희 아빠가 낚시를 하고 있고요. 저희는 제 동생과 큰아빠가 뭐라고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오 여사는 계속 굴을 캐고 있어요. 여사님, 오늘 장사 잘 될 것 같나요?
야지.
오늘 물 좀 줬나요?
오늘 돈 좀 된다.
아, 돈 좀 되나? <laughs> 많이 팔아서 맛있는 거 많이 사주세요.
예.
<laughs> 아니, 여기 다 굴밭이야. 와우. 에? 아빠 저기 있었는데? 어디 갔지? 이거 슬리퍼 얇아서 발바닥이 너무 아파. 아빠! 까꿍! 바다 빠진 줄 알았잖아. 오늘 어떤 물고기를 잡을 계획이세요?
무조건 큰 거.
역광이어서 아빠 얼굴이 하나도 안 보여. 그냥 이렇게. <laughs> 반짝반짝 예쁘다. 지금 뭘 만들고 계시죠?
굴담을통.
<laughs> 여기 진짜 많다. 거의 땅 파면 그냥 나와요. 신기해.
초집을 너무, 너무 많이 구웠다.
에? 한 입에 다 넣는겨?
꿍꿍 하는 거 내 먹을 때 찍어라.
알았다.
한 번.
이야.
맛이 있는겨?
굴 굴.
굴 줄까?
응.
제가 딴 굴입니다. 미농카세. 맛 좋나?
아, 됐다.
어때?
맛있다.
맛있어?
응, 그래.
밑에 굴 진짜 많더라. 저희 할머니는 지치지 않습니다. 할머니! 안 힘들어? 우와! 어디 도축해 왔어?
당연하지.
예요, 지리네.
아니, 그만 붙여.
와, 터벌한겨?
응.
육즙을 다 도는 거잖아.
매워.
이렇게 가지런한 게 아니고 약간 둔탁한 고기들이 맛있어요.
아빠 최고.
최고. 자, 손을 따르시오.
맛있어?
와.
오케이.
이거
안 돼, 태우고.
저기 보세요. 하나, 둘, 셋, 하!
Cheers.
와, 고기 배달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엄마 아버지.
와우. 할머니가 열심히 딴 굴. 혼자 있는다고.
너희 화면이 왜 이리 흐려?
별로 그치. 아, 아저씨 감사합니다. 사장님 최고예요.
나와 있어야 크레마 쇼를 볼 수 있다고. 아니 저
부산에서 달려오신 우리 임순남 여사님께 박수!
아이 좋고, 아이 좋고, 정말 좋고, 정말 좋고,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왼쪽 케이크는 우리
축하합니다. 경품 추첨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2024년 설날 설날맞이 경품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한 명씩 제가 이거 복권을 나눠드렸고요. 제가 이름 부르는 사람만 긁어서 몇 번인지 얘기해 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선물은 뜯고 착용할 수 있는 건 바로 착용하세요. 알았죠?
네.
오케이, 할아버지 끌고 주세요.
16번.
16번!
16번. 아버지 나가세요.
뜯으세요.
나보세요.
뜯으세요. 꼭 착용하세요.
뭐지?
아니, 어디로 놓는
이거는 머리 들고. 아니 머리가 들어.
자, 이번에는 우리 할머니가 한번 긁어보세요. 17번.
와.
좋다.
자, 뜯어보세요.
자, 목에 좋은 베개입니다.
아, 목베개.
아, 네. 안녕하세요.
안 켜졌어.
건전지는 직접 사서 사용하세요. 고모 이제 넘어지지 마.
나 이거
몇 번이야?
뭐야?
자. 뻥튀기! 들어서 엉덩이, 엉덩이, 대조 들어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잘한다.
벌칙, 벌칙,
<laughs> 잠깐만, 잠깐만.
와, 엄청난 게 걸렸어. 순조와 눈싸움권.
준비, 눈 깜빡거리면 안 됩니다.
네?
시작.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시작이야, 시작, 시작이라고 시작.
보고 있잖아요 지금. 빨리.
뭐야?
하나.
너무 10만 원.
와! 문제가 있다. 오, 좀 많네. 2,000원.
일단 벌칙 아니다.
What?
병, 해, 대, 병, 해.
대, 병, 해, 대.
민재야 저거 얼마인지 한번 봐봐. 가격이 왜 안 나와? 할아버지 사준댔거든.
할아버지 사준다고 했어, 고모한테?
뭐야? 아버지 사준댔지 저거? 사랬다 이가.
나 자주도 안 했다.
아까 사랬다 이거 봐라. 62만 9천 원. 16만 9천 원.
와, 또.
못 사줘? 안 돼?
일단.
없다. 에이, 아버지가 내 줘서 못 사줘. 에이.
김민영이도 앞으로 행복하고 건강하고 하는 일에 만족하게 건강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연어 다.
김민영이 오늘 정말 즐겁고 행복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이럴 때 봐봐.
아침부터 밥 먹으려고 깨우는 소리에 밥 먹으러 옆방으로 갑니다. 저 빼고 다 갔어요.
모가지 안 먹는 사람 뭔가라 모가지.
그래, 뭐가 먹는 사람이 원래 먹는 거라.
Good morning.
모닝.
왜 이렇게 아침부터 알람을 시끄럽게 울리는 거야?
그렇게 하면 너 알란다. 꼭 귀여워.
이거 누가 사왔어?
고모, 고모.
고모, 고모.
이모, 저모, 고모.
에?
예.
누가 문 좀 닫아줘.
할아버지, 잘 잤어?
응. 별편 작기는.
무한 커피 공장. 자, 고객님 커피 드세요.
어, 고마워.
네, 맛있게 드세요.
어이.
저희 그릇이 없어서 아메리카노는 밥그릇에 팝니다.
야, 너 돌체 고스야?
근데 자, 아빠.
그게 난 편하더라.
아메리카노 생일 축하해.
아, 감사합니다.
방금 잠들었.
아빠 작품이야, 민지.
<laughs> 고마워.
파인애플.
그럼 전 밥 먹고 또 1시간 자다가 일어났는데 어른들은 화투 치고 계시고 젊은이들은 근처에 예쁜 카페가 있길래 거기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명절 동안 내 피부 쉬어. 맛있게. 잘 갔다 와, 횟집.
고기 잡아올게.
잘 가. 와우, 김민수. 김민수. 보여? <laughs> 맛있게 드세요. 그때 약간 이제 이렇게 되는데 갑자기
잘려고 이제 할때?
원래 파인애플 많이 먹어.
우와, 진짜 예쁘다. 언니 예뻐요. 둘이 행복하세요.
방어, 돌돔, 밀치.
어.
이거는 딸 선물.
뭔데?
짜잔.
예. 나 마카롱 먹. 짠.
방어 대가리.
와, 방대. 햄도 먹고 매운탕도 먹고 갈비도 먹고. 여기 뷔페야?
아, 괜찮니?
어때?
아이고, 사모님 제가
자, 한 숟가락씩 먹어보소.
할머니 이제 뽀뽀해줘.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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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그 자국 난다. 뭐 빨리.
짬수 들어서.
짬수.
짬수 들어서.
아니 아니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래 민재, 아 이거 고맙다. 우리 동생들 항상 사랑한다.
사랑합니다. 박경준,
제가 전화 받을게요, 선생님. 아니세요. 아, 잠깐만.
아니 이런 동생, 아니 이런 동생 두 명이 없어.
아, 잠깐만. 아까부터 계셨어.
뭔데 저 배랑 저거.
아니 엄마는 물기라 물어야지.
뭐하노?
라면 있을걸요. 몇 개 없지?
아니 그러니까 라면도 넣고 밥도 넣고 오뎅도 넣고
에이, 잡탕을 그리 끓입니까?
잡탕 김치.
쩐당.
서울은 저런 게 없다며?
그러니까 물떡도 있네.
서울에 물떡이 없어?
물떡 없지 서울에.
저리가
그래?
어.
대구에도 없대요. 아, 그래? 부산만 있대, 부산은.
브이.
우리 강아지, 우리 강아지, 어?
우리 할리갈리 대장 할머니. 할리갈리 종 어디다가 둬야 돼? 종 여기 배에다 두더만.
아, <laughs> 예.
<laughs> 우와!
와, 이제 올라왔다.
잘 먹겠습니다. 우와. 카메라. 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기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김순조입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86입니다.
우와, 저랑 60살 차이 나네요.
그런가요?
예. 똑같은 6살인데 그냥 친구 합시다. 친구야.
<laughs> 어?
여기 뭐하러 오셨어요?
아들 따라 택시 놀러 오세요.
어떠셨어요?
아, 기분 좋았어요.
그러면 영호랑 영란이랑 영훈이 중에 누가 제일 좋아요?
우리 민재 막내가 제일 좋아요.
민재요?
야,
아니, 영호랑 영란이랑 영훈이 중에 누가 제일 좋냐고요?
영란이가 좋지, 딸내미가.
야, 영란이가 제일 좋아.
하모.
아.
<laughs> 니 또 네가 맞대 물어봐라. 우리 민재가 최고 좋다지.
<laughs> 그러면 내가 좋아요? 민재가 좋아요? 민성이가 좋아요?
민재가 좋지.
내가 제일 좋다며 방금은.
<laughs>
건강하세요.
우리 민영이 사랑해요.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laughs> 저기 할머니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오상인가 김상인가 모르겠어요.
<laughs> 그럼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laughs>
연세가?
나가요. 할머니 나 몇 살인겨?
두 살 빼면.
2살?
응, 응.
84살 그럼. 군대 가는 손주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내가 손주 군대가 잘 갔더라.
네.
잘 가고 할매가 너 보고 싶을 잡지.
개병대 우리 손주가 개병대 가는데 개병대 가거든. 옛날에 모든 훈련 받는 게 내 운동이다 하고 열심히 받는 게 그게 할배로서는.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하나 둘 셋 그럼 하나 둘 셋 하트.
화이팅!
아, 이래야 되다.
안녕.
잘 갔다 와.
힘내세요. 화이팅!
화이팅!
아니, 이게 힘이 없네.
우리 가족만 하라고.
안 되겠다. 힘 좀 세소.
와!
자.
우리 가족 화이팅! 아, 됐다.
고맙습니다, 이 박사님.
인생 잘 가라.
인생 잘 가.
잘 가세요.